영상을 클릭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이언입니다. 여러분, 혹시 도박 중독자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영화 타짜 보면 어떤 교수님이 아이 병원비 들고 도박하다가 모두 난리잖아요. 이후에 고니가 화투 치지 마라, 다음에 또 오면 나한테 죽는다고 하면서 돈을 돌려주는데 몇 걸음 걷다가 다시 도박장으로 발걸음을 옮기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도박 중독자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모습이었어요. 돈을 잃어도 만회하기 위해서 다시 도박하고 집착하고 괴로워하는 그런 모습이요. 근데 그 도박 중독자가 청소년이라면 어떠실까요? 아니, 애들이 무슨 돈이 있다고 도박을 해? 그럴 수 있는데 현장을 보면 적게는 몇만 원부터 많게는 수백만 원에 이르는 베팅을 하고 있고 오천만 원이 넘는 돈을 잃은 학생도 있다고 해요. 진짜 심각하죠. 이뿐만 아니라 도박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학교 폭력이나 범죄에 손을 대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돈을 빌려서 스스로 빚쟁이가 되는 애들도 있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성인보다 더 위험하고 우리가 더 관심을 가져야 하는 문제, 바로 청소년 도박입니다. 여러분도 다들 아시다시피 도박은 돈이나 가치 있는 소유물을 걸고 결과가 불확실한 사건에 내기를 거는 행위를 말합니다. 성인도 아닌데 어떻게 도박을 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들 어렸을 적에 짤짤이나 판치기 같은 거 해보시지 않았어요? 저 때는 학교에서 잘 안 쓰는 사회과 부도 이런 책에 그 에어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치고 그랬었는데, 아니 너무 옛날인가? 아무튼 그런 거나 문방구 앞에 있던 빠찡코, 복권 뭐 이런 게 다 도박이죠. 그리고 온라인 게임에서 확률 게임, 이것도 도박의 정의에서 보면 모두 다 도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청소년 도박이 크게 이슈가 되지는 않았어요. 우리가 뭐 짤짤이를 해도 백 원짜리 놓고 이렇게 하니까 잃더라도 크게 타격을 받지는 않았죠. 근데 이천 년 이후 본격적으로 인터넷이 확산되고 스마트폰이 보급되면서 청소년 도박이 온라인에서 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요즘 청소년들은 타조, 달팽이, 사다리, 그래프 뭐 이런 걸 한다고 해요. 저도 잘은 몰랐는데 이게 온라인 도박이라고 합니다. 세상은 돈과 권력이라는 네이버 웹툰에서 달팽이 레이스를 다루기도 했었죠. 청소년 도박의 폐해를 볼 수 있는 웹툰이었는데 이게 실제 현장에서도 이루어진다고 해서 좀 많이 놀랐습니다. 또 불법 스포츠 도박에도 애들이 많이 빠진다고 해요. 어쨌든 최근 코로나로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통로가 한정되면서 불법 온라인 도박에 노출될 위험성이 커지고 있고, 실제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작된 이후 도박문제관리센터 이용을 원하는 청소년 도박 문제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청소년 도박이 왜 문제가 되는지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도박은 뇌 발달과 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청소년의 뇌는 아직 발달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더 충동적이고 더 빠른 보상을 얻길 바라고요. 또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려는 특성이 있어요.
우리의 뇌에서 전전두엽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청소년기에서 이십 대까지 발달한다고 해요. 그런데 전전두엽이 발달하기 전에 도박을 하게 되면 이 영역의 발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것이나 의사결정을 내리는 기능 등에 장애가 나타난다고 해요. 그리고 다들 도파민은 자주 들어보셔서 익숙하실 텐데요. 우리가 쾌감이나 행복감을 느끼게 되면 뇌에서 보상회로가 작동하면서 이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됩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건 이 도박이라는 놈이 참 재밌잖아요. 엄청 스릴이 있고 치열한 승부 끝에 돈을 따게 되면 엄청난 쾌감을 빡 느끼게 되죠. 그 과정에서 우리의 뇌에서는 많은 양의 도파민이 분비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쾌감과 만족감을 다시 느끼기 위해 도박 행동을 반복하게 되는데, 더 심각한 것은 우리의 뇌가 도박 때문에 분비된 많은 양의 도파민 수준이 일반적인 수준이라고 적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내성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 같은 수준의 쾌감과 만족감을 얻기 위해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하게 되고 도박을 하지 않으면 금단 증상이 나타나는 등 악순환이 반복되게 됩니다. 특히 청소년은 도박에 중독될 위험성이 더 높다고 하는데, 연구에 의하면 도박을 시작하는 나이가 어릴수록 도박 중독자가 될 확률이 높다고 하고요. 국내에서 병적인 도박 문제를 가지고 있는 성인 도박자의 삼십이 퍼센트가 십오 세 이전에 시작한 것으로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또한 친구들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시기이기 때문에 주변에 도박을 권하는 친구가 있다면 더 쉽게 도박에 빠지게 되죠. 실제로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의 이천십팔 년 조사에 따르면 청소년들이 도박에 빠지게 되는 경로는 주변 사람, 친구, 선후배의 소개라는 응답 비율이 칠십구 점 일 퍼센트, 도박을 주로 같이 하는 사람으로 육십육 점 삼 퍼센트가 친구나 선후배로 꼽은 만큼 또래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들을 통해 도박에 빠진 청소년들은 학업에 집중을 못하게 되고요. 자신의 도박 행동을 숨기기 위해 거짓말을 하면서 주변 사람들과 이렇게 마찰이 일어나기도 하고 금전적인 문제 당연히 생기고요. 도박 때문에 불규칙한 생활을 하면서 나타나는 신체 발달의 저하, 불안이나 우울 등 불안정한 심리 상태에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도박을 하기 위해서 친구의 돈을 갈취하거나 폭력을 사용하게 될 수도 있고, 또 청소년들 사이에서 일주일에 육십 퍼센트 이자율을 가진 일명 작업대출에 빠지게 되면 와, 진짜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도박? 그거 안 하면 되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도박이라는 게 우리의 쾌락 욕구를 막 흔들기 때문이죠. 가장 큰 이유로 금전적인 동기가 있는데 쉽게 돈을 따고 싶거나 잃은 돈을 만회하고 싶은 욕구 때문에 도박을 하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스릴이나 흥분, 짜릿함, 쾌감이나 즐거움을 느끼고 싶은 흥분 동기, 현실 문제에서 벗어나고 싶거나 우울감, 스트레스를 잊고 싶은 회피 동기도 있고요. 친구들과 놀이 및 친목을 하고 싶은 사교 동기, 이런 것들이 도박을 하게 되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앞에서 청소년들이 불법 스포츠 도박에 많이 빠진다고 했잖아요. 이게 로또나 복권을 사는 거랑은 또 다른 심리가 있는데, 이 친구들은 로또나 복권은 완전히 우연의 결과로 당첨되지만 스포츠 도박은 스포츠 경기에 대한 자신의 판단과 분석이 결과에 영향을 준다고 믿습니다. 전형적인 도박자의 오류죠. 자기가 통제할 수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다 불법 스포츠 도박은 환급률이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고 무제한 베팅에다가 배당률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이 더해지면서 한탕을 노리게 되고 앞서 말한 도박 동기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죠. 사실 도박은 수학적으로 반드시 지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요. 이게 환급률 때문인데 만약에 팔십 퍼센트의 환급률이라면 천만 원을 베팅했을 때 사이트 운영비로 이십 퍼센트가 나가고 본인에게 돌아오는 금액은 팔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이게 존재하는 한 게임이 반복될수록 계속 원금이 줄어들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돈을 잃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들을 속이는 요소 다 제외해도 돈을 잃는 구조인데 만약에 불법 스포츠 도박이다? 사이트 운영자들이 먹튀하거나 승패 조작을 하면 그대로 돈 다 잃는 것입니다. 불법이라 신고도 힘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도박을 하게 됩니다. 많은 이유 중에서 저는 경제학의 인지심리학을 접목시킨 행동경제학의 창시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카네만의 전망 이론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카네만은 우리 인간이 합리적인 선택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성적이고 비합리적인 선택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판단 기준이 이익이 전망되는 상황과 손실이 전망되는 상황에서 좀 달라진다고 해요. 그 과정에서 이익으로 인한 만족보다는 손실로 인한 고통을 더 크게 느낀다고 합니다. 도박으로 예를 들어보면 돈을 땄을 때의 만족감보다는 돈을 잃었을 때 고통이 더 크다는 것이겠죠. 여기에 민감도 체감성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도파민 이야기를 했을 때 내성이 생긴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쉽게 말해 이 고통에도 내성이 생긴다고 할 수 있어요. 십만 원씩 잃다가 오백만 원을 잃으면 처음에는 헉 할 수 있는데 그 뒤에 백만 원을 잃으면 아, 오백만 원을 잃은 것보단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는 십만 원만 잃어도 헉 했던 사람인데도 말이죠. 그래서 큰 빚을 진 사람은 손실에 둔감해지기 때문에 더욱 위험한 베팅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 카네만은 사람들이 돈을 잃는 상황에서 확실한 손실보다는 불확실한 손실을 더 선호한다고 주장하는데요. 자, 그 상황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천만 원을 들고 도박을 시작했는데 잃어서 오백만 원이 남았어요. 만약 제가 여기서 도박을 중단하면 확실한 손실 금액은 오백만 원으로 확정이 되겠죠? 근데 도박을 계속하면 원금 천만 원을 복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잃을 수도 있겠죠. 카네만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불확실한 손실을 더 선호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백 퍼센트의 확률로 오백만 원을 잃는 A 상황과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천만 원을 잃을 수도 있지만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한 푼도 안 잃을 수 있는 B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B 상황을 선택했습니다. 불확실하지만 만회할 가능성을 선택한다는 것이죠.
사실 모든 청소년들이 청소년 도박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지만 특히 도박에 빠지기 쉬운 유형이 있습니다. 먼저 부끄러움이 많아서 친구 사귀기가 쉽지 않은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기 위해 도박에 손을 대는 경우가 있고요. 또 가정에서 학대나 방임을 당하거나 또래나 가족의 지지가 결핍되어서 정서적으로 취약한 아이들이 도박에 손댈 가능성이 큽니다. 도박이라는 그 짜릿함이 현실에서 느끼는 우울이나 불안 이런 걸 잊게 해주기도 하니까요. 또 반사회적이고 충동적인 성격을 가진 아이들이 자신의 공격성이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자극적이고 위험한 도박에 손을 대기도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도박 경험이 있을수록, 또래가 도박에 참여할수록, 인터넷 중독 정도가 높을수록 도박 문제가 심화되기도 하죠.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게 도박 문제에 빠진 아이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증상들인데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의 자녀 또는 주변 아이들이 이런 증상을 보인다면 국번 없이 일삼삼육으로 도박 문제 전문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정이나 학교에서 도박 문제가 발견되면 그냥 주의 정도로 넘어가고 그러는데 도박 문제는 전문가와의 상의를 통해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좋으니까요. 꼭 일삼삼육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청소년 도박과 그 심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도박은 질병입니다. 질병은 당연히 치료가 필요하죠. 하지만 제일 좋은 것은 질병에 걸리지 않는 것, 즉 도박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만들 때 여러분께서 혹시 내 주변에서 도박을 하는 청소년이 있을까 하는 생각만 하더라도 성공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이 관심이 되고 그 작은 관심이 한 아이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으니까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이라면 청소년 도박의 심각성을 조금이나마 인식했다는 생각이 드니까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조금 더 도박 중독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은 분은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요. 또 자신이 도박 문제가 있는지 성인과 청소년으로 구분해서 자가진단을 할 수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장을 돕는 라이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